어른한테 인사하는 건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. 어떤 목소리로 인사를 해야 되냐. 인사는 낯선 사람과 대화하는 첫 단추예요. 그래서 정말 인사할 줄 알아야 돼요. 어떤 말투로 인사를 해야 되냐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그거 말고 여기서 벽 정도 떨어진 저 거리에서 엄마 부를 때 어떤 목소리로 불러요? 좀 떨어져 있어요. 엄마 부르는 그 톤으로. 엄마! 이렇게 부를 거 아니에요. 그죠? 뭔가 너무 필요한데 막 엄마가 내 목소리 안 들려. 근데 목소리 크게 엄마 부르죠. 너무 뭐가 필요해. 양말을 못 찾겠어. 뭘, 뭘 못 찾을지 엄마. 짜증 섞지 말고 그냥 엄마 부를 때 엄마! 하고 부르는 그 목소리, 그 톤으로 안녕하세요! 이렇게 불러야 됩니다. 알겠어요? 엄마! 하는 목소리로 안녕하세요. 어, 그 톤으로 인사해야 됩니다. 어, 저 선생님이 저를 모를까 봐요. 모를 수 있어요, 중학교는. 근데 인사를 하면 그 선생님이 날 알게 돼요. 그냥 사람은 인성이 좋아야 되니까, 인성의 기본은 인사니까 인사 잘해야 돼요. 아, 나를 모를까 봐 쭈뼛쭈뼛. 그럼 오늘부터 연습해요. 연습은 기본적으로 주위 사람한테 인사할 줄 알아야 돼요. 아, 주위 사람이 없는데? 그러면 선생님들한테 인사하세요. 엄마한테 다녀왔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인사할 줄 알아야 되고, 잘 먹겠습니다. 인사하고, 학원 선생님들한테 인사하기 얼마나 좋아요. 아는 사람이잖아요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인사하세요. 아, 내가 인사를 받아먹으려고 하는 게 아닌 건 알지. 그죠? 인사하세요. 받아줄 테니까. 아, 저기 저 선생님이 가끔 인사 대답을 안 해요. 바쁘셔서 그런 거예요. 어. 받든 안 받든 그래도 인사해. 연습이에요. 알겠죠? 진짜야. 음. 전교 일 등이 국어 시간에 수학 공부하고 수학 시간에 영어 공부하고 이런 애가 없어요. 하물며 전교 일 등이 안 그러는데 전교 몇 등인지 모르겠으나 내가 그런다고 그러면 안 돼. 그쵸? 그 선생님한테. 그 선생님 수업 시간엔 그거 집중해야 돼. 자, 얘기해볼게. 봐봐. 내가 수능 출제자예요. 내가 가르쳐. 내 시간에 딴짓 할 수 있어? 없죠? 봐봐. 영어과 선생님이 영어 기말고사, 중간고사 낼 거야. 근데 어떻게 딴짓을 해? 그 선생님이 시험 내셔. 그래서 그 시간에 딴짓하면 안 돼. 국영수과. 절대 딴짓하면 안 돼요. 왜냐면 그 문제가 그대로 나와. 그 선생님이 떠드신 게 그대로 나오니까 절대 딴짓하면 안 돼. 알았죠? 공부를 잘하는 아이의 공통점이 머릿속에 공부 잘하는 애 있죠? 머릿속에 있어요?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니? 성실에, 아 그래, 기본이야. 성실. 성실은 어떤 게 성실이니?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와야 될 때 오고, 배가 아파도 숙제를 하고, 아까 말했던 국어 시간에 국어하고 수학 시간에 수학하고. 자, 인간관계. 여러분, 인간관계 좋아요?
내가 말했죠. 인사 잘하라고. 어른한테 하는 인간관계예요. 잘하면 되고 친구관계 얘기할게요. 자, 다른 건 됐어요. 학폭만 안 하면 돼요. 아, 물론 이제 학폭이란 단어 다 알죠? 괴롭히는 거 안 돼요. 절대 안 돼. 학폭 절대 안 돼. 그래서 그냥 조심조심 하면서 아, 학폭은 진짜 위, 그렇더라고요. 이게 뭐 매년 조금 달라질 수 있긴 한데요. 학폭은 연루되면 안 돼요. 이게 너무 음, 그렇더라고요. 이제 요 정도 나이 되면 안단 말이에요. 좋은 유와 그렇지 않은 유. 그죠? 음. 내 주위에 별로 안 좋은 애들이 많은 것 같아. 그러면 내 자신을 돌아보세요. 내가 좀 괜찮은 애인지. 알겠죠? 내 친구만 별로고 나는 괜찮을 리는 없을 거예요. 내 자신을 좋게 하면 좋은 친구들이 많을 테니까 내 자신이 좋으면 또 좋은 친구들이 많이 오고, 보통의 고덕동의 아이들은 다 좋으니까 이렇게 좋은 친구들하고 다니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죠? 어, 누구 괴롭히거나 이러면 안 돼. 아니면 어른한테 빨리 얘기하세요. 부모님께. 나 혼자 끙끙거리면 안 돼요. 그냥 부모님께 빨리 얘기하는 게, 선생님께 빨리 얘기하는 게 무조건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. 결론은 학폭은 안 돼요. 여러분의 인생이 큰일 나서 안 돼요. 십 퍼센트면 봐봐. 전교 일 등과 전교 십 등이 뭔가 그 점수, 뭔가 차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원점수도 중요하고 수행평가 중요할걸. 그러니까, 아, 그렇잖아요. 일 등급을 다 똑같이 받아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럼 뭔가 차별성이 더 있어야 되는데 그게 비교과라는 건데요. 수행평가도 중요하고 면접도 중요하고. 그럼 예전엔 공부만 잘하면 되는 거였는데 이제는 말도 잘하는 아이로 커야 되는 거예요. 말만 잘해서 되는 건 아니고 머릿속에 뭔가 있어야 말이 잘 나오는 겁니다. 맞아요? 말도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잘하는 거 아니고요. 말도 해본 사람이 잘하게 되는 거예요. 더 쉽게 얘기해봐요. 해본 놈이 잘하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머릿속에 뭘 채워 넣어야죠. 그게 독서예요. 맨날 엄마가 책 좀 읽어라 하잖아요. 진짜 듣기 싫은 소리지만 늘 엄마 말은 맞아요. 진짜 엄마 말 듣기 싫잖아요. 점점 더 엄마 말은 듣기 싫어지지 않나요? 아직은 괜찮아요? 그럼 조금 더 지나봐요. 엄마 말 듣기 싫어진... 아, 엄마가 옆에 있군요. 그래서 잘, 어, 그래. 듣기 싫은 그 나이가 오는데요. 그럴 때 원장님이 잔소리 해줄게요. 어. 근데 엄마 말이 세월이 지날수록 진짜 엄마 말은 다 맞는 거였어요. 이 세상에 엄마 말이 제일 맞는 거였더라고요. 자, 그래서 늘 책은 읽어주면 좋아요. 어, 저 원장님, 저 지금 시간이 진짜 없거든요. 다음 달은 시간 더 없고 다다음 달은 시간이 더 없어서 오늘이 그나마 제일 시간이 있는 날이에요.